겉뜨기 기법만 하시면 뜨실 수 있는 가터 목도리 떠볼게요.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여유를 두시고요. 일반 코 잡는 방법으로 코를 잡을게요. 처음에 열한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코. 열한 코 이렇게 다 잡았어요. 미니 목도리라서 코 많이 안 잡으셔도 되고요. 조금 더 폭이 넓은 목도리를 원하시면 코를 더 잡아주시면 돼요. 계속 겉뜨기로 뜰 거예요. 방향 어느 방향이든지 상관없이 전부 겉뜨기입니다. 겉뜨기. 겉뜨기는 바늘, 바늘이 코의 앞에서 뒤로 들어가서 한번 실을 감아서 빼주시는 게 겉뜨기죠. 다시 한번 앞에서 뒤로 들어가시고요. 실이 뒤쪽에서 앞으로 이렇게 바늘 한번 감싸서 감싼 실이 이렇게 떠지게 앞에서 넣으셔서 실은 뒤쪽으로 이렇게 감아 오시면 겉뜨기예요. 이, 이 겉뜨기 기법만 사용하시면 목도리가 하나가 완성되거든요. 한 볼로 뜨실 수 있게 코 조정해서 지금 뜨고 있어요. 그래서 열한 코만 잡으시고 뜨시면 한 볼로 넣은 목도리 만드실 수 있거든요. 이 단, 두 번째 단 겉뜨기로 다 떴고요. 세 번째 단부터는 조금 다른데 하나 다른 게 뭐냐면 첫 코만 뜨지 말고 겉뜨기 방향으로 이렇게 넘겨주세요. 이걸 걸러뜨기라고 하는데 그냥 뜨지 않고 넘겨만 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겉뜨기. 겉뜨기로 끝 코까지 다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도 동일하게 다시 첫 코는 겉뜨기 방향으로 겉, 걸러뜨기, 뜨지 않고 그냥 이렇게 바늘로만 옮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전부 다른 코는 겉뜨기.
제일 기본적으로 쉽게 만드실 수 있는 가터뜨기라는 조직이 나오도록 목도리를 뜨고 있어요. 그리고는 이제 변하는 거 없이 계속 같은 방법으로 떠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첫 코는 뜨지 않고 원래 겉뜨기 뜨시는 것처럼 그냥 왼쪽 바늘에 있는 코를 오른쪽 바늘로 이렇게 옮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겉에 라인이 조금 깔끔하게 나오면서 가터뜨기 목도리가 완성이 돼요. 첫 코를 걸러주세요. 겉뜨기 방향으로 이렇게 하셔서 원하시는 길이가 나올 때까지 쭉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뜨시면 앞뒷면이 똑같이 이렇게 볼록볼록 올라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가터뜨기 목도리가 완성이 되는 건데요. 제가 지금 계속 겉뜨기로만 뜨고 있거든요. 그래서 겉뜨기는 보시면 바로 밑에 코 밑에 걸린 코들이 이렇게 V처럼 보여요. 우리 흔하게 knit 조직에서 보실 수 있는 이렇게 V. 평면으로 뜨면 뒷면은 앞에선 겉뜨기로 뜨지만 안쪽 면에서는 안뜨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매듭처럼 볼록볼록 올라와 있는 게 코에 딱 붙어 있게 보이는 게 안뜨기로 뜨시는 조직이에요. 저희는 지금 계속 겉뜨기로만 뜨시면 되죠. 그래서 첫 코는 뜨지 않고 겉뜨기 방향으로 원래 뜨시던 방향으로 걸으시고 두 번째 코부터 계속 겉뜨기 쭉 겉뜨기로만 뜨시면 목도리가 완성이 돼요. 최소 백이십 센티미터 이상 떠주시면 마무리하는 방법까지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쉽게 뜰 수 있는 목도리거든요. 쭉 뜨고 올게요. 실 한 볼이 닿을 때까지 거의 다 떴고요. 이제 실이 얼마 안 남았어요. 남은 실이 여기 면적의 세 배보다 적으면 더 뜰 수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 할게요. 어, 계속 같은 방법으로 뜨셨으니까 마무리 하실 때는 처음에 일단 첫 코를 뜨지 않고 이렇게 걸렀었죠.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시고 다음 코는 떠주세요.
이렇게 오른쪽 바늘에 두 코가 됐을 때 먼저 안쪽에 있는 코를 이렇게 왼쪽 바늘로 걸어서 여기는 좀 막아주시면 좋아요. 얘가 빠져나오지 않게 다음 코가. 그래서 이 코를 이렇게 덮어 씌운다고 하거든요. 이렇게 코를 막아주시면 이게 목도리가 정리가 돼요. 마지막 마무리 겉뜨기를 뜨시고 두 코가 남았을 때 안쪽 코를 왼쪽 바늘을 이용해서 이렇게 안으로 넣으셔서 이렇게 이쪽으로 바늘 밖으로 빼주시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코 모양이 나오면서 정리가 돼요. 다시 뜨고 안쪽 코를 바늘에 걸으셔서 오른쪽 바늘을 이렇게 해서 빠져나오도록 끝까지, 끝까지 해주시면 돼요. 너무 잡아당기지는 마시고 원래 뜨시던 텐션 유지하시면서 빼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실, 남은 실을 쭉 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빼시면서 한번 이 남은 실을 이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여기가 매듭이 되면서 조금 더 튼튼해지거든요. 이렇게 다 뜨시고 난 이후에는 이 남은 실은 정리해 주시면 돼요. 어떻게 정리하시냐면 돗바늘에 실을 넣으셔서 보이는 이 목도리 안으로 숨겨줄 거예요. 이 끝에 코를 타고 가시면서 이렇게 실이 좀 굵으니까 전체적으로 코를 다, 어, 코를 타지 않으시고 실을 이렇게 갈라서 이 사이로 실이 들어가게 해주셔도 돼요. 끝에 코드를 타고 가시면서 숨겨주셔도 되고요. 이 안쪽으로, 안쪽으로 실이 보이지 않게 숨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남은 실들은 티가 나지 않게 정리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숨기시면 여기서도 실이 건너간 자리가 보이지 않고 뒷면에서도 티가 나지 않아요.
이렇게 숨기신 이후에 남은 실은 편물 가깝게 잘라서 정리해 주시면 목도리 완성입니다. 물결 무늬처럼 보이는 무늬를 대바늘에서 가터뜨기라고 하고요. 제일 쉽게 뜨실 수 있는 목도리, 음, 쁘띠목도리, 미니목도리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예쁘게 만드시고 따뜻한 겨울 되세요. 감사합니다. 니팅하루였습니다.